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행복에 관련된 이야기를 두뇌과학과 또 말씀을 통해서 함께 우리가 살펴보고 또 우리 삶 속에 적용하는 그러한 그 시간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잠깐 그 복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좀 더 깊이 다루겠습니다. 여기 행복이라는 단어를 지난번에 한자로 풀었는데요. 이게 행복의 행은 다행행자고요. 그 다음에 복자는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 때 이 복자가 참 사람들에게 친근감이 있고 또 사람 모든 분들이 원하는 그러한 그 행복의 그 개념입니다. 근데 이 다행행자를 자세하게 살펴보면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혹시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중에서 보시지 못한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보면 사실 이 여덟 팔자가 거꾸로 돼 있는 그 모습인데 이것이 사실은 8명이 이제 자기의 땅을 지키려고 이제 방패를 들고 다행히 자기의 그 땅을 지키는 그러한 그 모습을 그린 것이 이제 다행행자입니다. 그리고 이 복복자는 볼시자에다가 이제 이 옆에 있는 그 글자가 있는데요. 이 볼시자가 사실 하나님 시자라는 그 글자도 됩니다. 신시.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한 식구가 돼서 한 동산에 사는 것이 복이다. 행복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하는 것이 한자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 행복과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그 성공과 어떠한 연관관계가 있는가 하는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이 행복감을 주는, 반드시 행복은 아니지만 행복감을 주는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행복감을 주는 것들 중에서 돈과 명예가 있죠. 그렇죠? 돈과 명예를 가지면 소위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룰 성자에 그 다음에 이룰 공자인데 힘을 다해서 만든 것을 성공의 이 공자로 우리가 흔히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연 힘을 다해서 무엇을 만들고 그리고 이루어낸 것이 과연 우리에게 행복감을 줄 수는 있지만, 상대적인 행복을 줄 수는 있지만 진정한 절대적인 행복을 우리에게 누릴 수 있게 하는가? 그렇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옆집에 있는 사람보다 돈을 조금 더 많이 벌면은 상대적으로 행복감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남의 아이보다 조금 점수가 더 높으면 상대적으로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행복감을 찾기 위해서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무던히 노력을 합니다. 남의 자식보다 남보다 좀 더 잘하기 위해서, 더 앞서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는데, 과연 그 상대적인 행복감이 우리에게 진정한 절대적인 행복을 주는가 하는 그러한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던져드린 그러한 그 지난 시간을 이제 연결지어서 오늘은 그 새로운 성공의 개념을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새로운 성공은 제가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여기 이것도 여전히 성공입니다. 그런데 전혀 한자가 다르죠? 이것은 거룩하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비워있다. 빌 공자입니다. 거룩할 성자죠. 그렇죠? 그런데 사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모든 그 내용들 중에서 이제 행복감을 주는 것들, 그렇죠? 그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돈이 있었고, 그 다음에 감투라는 거 있었습니다. 명예, 감투, 명예 맞죠? 그 다음에 인기, 그리고 또 무엇이 있었습니까? 초콜릿도 있었죠. 물질적인 거. 그 다음에 또 어떤 것이 사실은 행복감을 줍니까? 여러분 명절날 이제 그 화투 놀이를 하죠. 그래서 이제 돈을 잔뜩 따면, 도박을 해서 돈을 잔뜩 따면은 행복감을 줍니다.
그것이 다 우리의 빈 마음을 어떻게 채울지 몰라서 그 빈 마음을 채우기 위한 그 행복감을 찾기 위한 거짓 노력이 아닌가. 노력이긴 노력인데 그것이 진정한 그 좋은 결과를 주는 좋은 노력이 아니라 사실 헛된 노력이 아닌가. 그러한 생각을 지난 시간에 해봤습니다. 근데 이 행복감의 중심이 되는 그 우리 신체의 부분이 바로 지금 이 TV 화면을 통해서 보실 수 있는 이 도파민 회로입니다. 이 도파민 회로를 보시면 뇌의 중앙 부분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쾌감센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쾌감센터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은 새로운 것이나 또 사는 맛을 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도파민이 제대로 분비하지 않으면 심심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우울증에 빠지고, 과잉 분비가 되면은 이제 중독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추구를 합니다. 결국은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것은 사실 일시적인 상대적인 행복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또 보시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쇼핑을 많이 합니다. 선물을 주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행복감을 주기 위해서 이러한 그 명품들을 많이 사는데, 여러분 이 명품들을 가지면 행복해지십니까? 아니면 행복감을 잠깐 누리십니까? 여러분 새로운 아주 좋은 뭐 샤넬 명품 백이나 또 좋은 가방이나 또 명품 옷을 입었을 때 그때 누리는 그 행복감이 보통 얼마 정도 갑니까? 어떤 경우는 장난감 같은 경우, 여러분 새로 산 전화 같은 경우는 어쩌면 일주일 정도? 그 다음에 가방 같은 것은, 고급 명품 가방 같은 것은 그때 한번 이렇게 맸을 때 그때뿐이지 사실은 계속 그걸 메고 다니면 그 다음에는 없어집니다. 그렇죠? 근데 이 명품 중에서 이 차의 그 명품 대명사 중에 하나가 이 BMW 차인데요. 예, 성공의 대명사가 BMW를 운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BMW 회사를 제가 보면서 좀 놀란 게 있어요. 여러분 다른 그 차보다 BMW의 그 이 바퀴가 훨씬 더 빨리 더러워진다는 사실을 혹시 아십니까? 다른 차보다 BMW 이 바퀴가 훨씬 더 빨리 더러워져요. 그래서 이것이 왜 그런가 하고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요. 저도 이제 그 BMW 회사 그 기업 기획하는 사람들 또 디자인실에 있는 사람들의 그 자료를 보니까 이 BMW의 이 바퀴가 훨씬 더 빨리 이 휠 쪽이 훨씬 더 빨리 더러워지는 이유가 있어요.
왜 빨리 더러워지냐 하면 차를 이제 그 정지하기 위해서 바퀴 저기 그 브레이크를 걸잖아요. 그러면은 딱 정지하는 순간 BMW든 어떤 차든 이 그 바퀴에 그 타이어의 그 분진, 그렇죠? 이 타이어의 그 가루가 날아갑니다. 그런데 이 BMW 바퀴는 그 분진물을 흡착시키는 그러한 기능을 바퀴에다가 달아놨기 때문에 더 빨리 더러워진다 합니다. 그러니까는 환경 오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분진물을 환경에 노출되는 것을 감소시키는 그러한 장치가 돼 있는 차가 이 명품의 대명사인 이 BMW 차의 기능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하나 보고 야, 명품답다. 보통 명품이면은 사실은 이 BMW 차만 깨끗하면 되지 뭐 환경까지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BMW를 고안한 회사는 환경 오염까지 염두에 두고 또 물론 그 가스 때문에 차 뒤에 있는 그 가스 때문에 오염되는 것뿐만 아니라 분진물 때문에 오염되는 것조차 예방하는 것을 염두에 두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야, 왜 쉽게 더러워지는가? 이 진정한 명품인 BMW의 그 바퀴의 그 흡착 기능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을 보고 야, 차도 이렇게 명품이면 이러한 기능을 갖고 있는데 남을 배려하는, 환경을 배려하는 그러한 기능이 있는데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러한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또 하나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smashable이라는 이 세상에 있는 그 시중에 나오는 그 물건 중에서 smashable 하다는 그 물건이 있는데 이것은 부수어도 그 정체성을 알 수 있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짓밟히거나 또 부수어져도 어떤 제품이라는 것은 어떠한 물건, 어느 회사의 물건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물건을 the smashable product라 그래요. 부술 수 있는, 부수어질 수 있는, 부수어져도 정체성을 밝힐 수 있는 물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딱 있는데 이 세상에서 만든 그 명품 중에서 부수어도 정체성이 없어지지 않는 두 가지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제가 여기 그 마우스를 통해서 제가 가르치려고 하는데 보이십니까? 여기? 요게 바로 코카콜라. 지금 마우스 그 손이 보이시죠? 코카콜라고요.
부서졌는데도 이게 코카콜라인지 압니다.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부서졌는데도 알 수 있는 것이 이것이 바로 뭐예요? 아이폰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부수어도 정체성이 그대로 보존되는 두 가지 물건이 있는데, 두 가지 명품이 있는데 그것이 코카콜라와 아이폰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여러분 좀 깨달으시는 바가 있지 않으십니까? 내가 인생의 그 험한 체험을 통해서, 험난한 고통을 통해서 내가 부서져도, 이민 생활에 힘든 것을 통해서 내가 부서져도 나의 부서진 조각 한 면을 봤을 때 나는 어떠한 명품으로 남아있을까? 그래서 우리는 어떤 명품이냐면은 Made in Christ거든요. 그렇죠? Made in Christ. 그래서 여러분, 인간 명품이 있고 명품 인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 명품과 명품 인간의 차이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명품 인간은, 아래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명품 인간은 내가 명품을 지니고 다니어서 명품같이 보이는 것이 명품 인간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명품 인간이야 그러면 뭐 좋은 백을 가지고 좋은 옷을 입고 저 사람 입은 것은 다 명품이야. 타고 다니는 것도 명품이야. 그것은 이제 명품 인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인간 명품은 좋은 것을 하고 있지 않아도, 비싼 옷을 입고 있지 않아도 그 사람의 삶 자체가 그 조각을 탁, 한 면을 딱 보면 그 만든 이가 보이기 때문에, 신앙인들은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이기 때문에 인간 명품이다. 인간 명품이기보다는 사실 명품 인간이다. 그러한 그 개념이 제가 이걸 보면서 야, 우리가 흔히들 추구하는 그 명품 인간의 모습, 그거보다 더 좋은 인간 명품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는가. 삶이 우리를 아무리 부수어도 우리의 모습은 우리를 만드신 이의 모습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면 어떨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성공을 우리가 얻으려면, 그러한 성공을 우리가 누리려면 우리의 빈 마음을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기 성공이라는 그 단어가 있는데, 이 성공의 거룩할 성자, 이룰 성자 대신에 거룩할 성자를 보면 왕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귀로 들었을 때 우리가 거룩해진다 하는 그 한자에 박혀 있는 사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채워야 될 것은 그 명품들로 또 명예로 우리의 그 빈 마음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채워야 될 것은 이 우주의 왕이 하는 말을 귀로 들었을 때 우리가 명품 인간이 아니라 인간 명품이 된다 하는 것을 이 두 번째 성공의 개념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이제 화면을 통해서 재밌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두 번째 성공을 표기한 단어 빌공짜, 우리의 마음이 그 허한 것을 이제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드라마의 한 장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 보면 이제 두 사람이 나옵니다. 정상궁이 나오고 한상궁이 나옵니다. 이 장면은 제가 이제 뽑은 명장면인데, 혹시 여러분들은 이 드라마 대장금이라는 거 다 아셨죠? 대장금이라는 그 드라마에서의 그 명장면을 무엇으로 기억하십니까? 제가 보여드리는 이 명장면에는 이제 은퇴하는 정상궁이 이제 자기의 대를 이을 한상궁에게 이제 한마디를 가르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어릴 적 내가 본 화려한 궁은 허상이었어. 사람이 바글거렸지만 궁은 외로웠다. 모두들 아마도 그 외로움에 지쳐 그렇게들 시기와 질투가 있었을 게야. 외로움에 지쳐 승은이라도 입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니 아등바등했을 테고, 외로움에 지쳐 부라도 얻어야겠으니 남에게 빌붙었을 테고, 외로움에 지쳐 권력이라도 얻어야겠으니 권모술수라도 써야 했겠지. 제가 이걸 딱 보니까 정말 이것이 드라마의 한 장면이긴 하지만 이것을 그냥 재미있는 드라마로 끝나면은 별로 의미가 없지만, 야, 이것이 바로 우리의 그 화려한 궁을 찾아온 미국에 이민을 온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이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미국이라는 화려한 궁에 왔는데 여러분 풍요로우십니까? 외롭습니까? 외로움이 더 많습니다. 그 빈 마음이 더 많습니다. 그 빈 마음을 힘을 다 해가지고 자수성가하는 그러한 노력으로 뭔가 이루려고 하고 뭐를 만들면 과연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 될 수 있을까? 결국은 이렇게 위에 있는 성공의 개념으로, 일반적인 성공의 개념으로 죽어라고 달려오는 사람들은 병에 걸리더라고요. 제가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그 질병들인데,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질병, 이제 암에 대해서, 암을 극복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그 암을 극복하는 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위에 있는 성공을 추구하다 보니까 암에 걸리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아래에 있는 거룩할 성자와 빌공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는 성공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깊이 어떻게 우리가 신체적인 그 질병, 암이라도 극복할 수 있는가 하는 내용들을 이제 다음 주 시간에 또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다시 이 그 장면으로 돌아가면은 이것을 가만히 보면 여러분 혹시 떠오르는 말씀이 혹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것이 바로 정상궁의 전도서입니다. 여기 보면 어릴 적 내가 본 화려한 궁은 허상이었다 하는 그 말로 시작되는 것이 결국은 전도서 1장 2절에 있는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결국은 헛되기 때문에, 허하기 때문에 가식적으로 가짜로 채우려고 하는 것이 쭉 나옵니다. 시기와 질투, 승은, 그 다음에 부, 그 다음에 권력, 이러한 모든 것들이 외롭기 때문에, 허하기 때문에, 비워져 있기 때문에 이거라도 있으면은 내가 채워지지 않을까 하는 그 허상 때문에 성공이 아닌 성공을 추구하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마음과 몸이 질병에 빠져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드라마 한 장면을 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정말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깊이 생각한다면은 여러분들의 삶이 훨씬 더 풍요롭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실 것을 제가 확신을 합니다. 여기 보면 이 세포를 상징을 하고 또 이 원을 상징하는 이 비워져 있는 그 동그라미가 있는데요. 이 동그라미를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 요즘에는 10대 아이들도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울증에 빠져 있습니다. 뭔가 도움을 청하는데 도움을 청하는 마음은 있어도 손을 좀처럼 내밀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만나면 이게 외로워서 그런지 심심해서 그런지 이러고 있습니다. 아이폰만 붙들고 있어 서로 대화도 하지 않아요. 조금 더 큰 아이들도 모이면은 서로 만나서 옛날에는 이야기하고 놀고 손잡고 뛰어다니고 이랬는데 이제는 시선은 다른 곳에 가 있어요. 그래서 행복감과 행복함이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 행복감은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린 가상의 행복, 그렇죠? 이런 돈, 감투, 인기, 초콜릿, 이러한 것들. 이것을 이제 지배하는 호르몬들이 있는데요. 엔돌핀이라는 것이 있고 또 도파민이라는 것이 있고 CCKB라는 것이 있고 가바라는 것이 있고. 그런데 이것이 어떠한 역할을 하냐면 이 도파민이라는 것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쾌감과 새로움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뭔가 신선하다, 재밌다 할 때 이 도파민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도파민 분비가 안 되면은 권태기에 빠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엔돌핀은 그냥 기쁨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CCKB는 포만감을 줍니다. 맛있는 걸 잔뜩 먹었을 때 아, 배부르다 하는 느낌을 주는 것이 이 CCKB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그리고 가바라는 또 호르몬이 있는데 이것은 불안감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언제 나오는가? 도파민은 도박했을 때, 엔돌핀은 기뻐했을 때, CCK는 과식을 했을 때, 그 다음에 가바는 술을 한 잔을 마셨을 때. 근데 과연 이러한 잠깐 나오는 그 호르몬들이 궁극적인 절대적인 행복을 부여할 수 있는 것인가? 그래서 이것은 행복감을 주는 것입니다. 근데 진정으로 지속적인 행복함을 주는 것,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영원히 빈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인데, 계속 행복한 것을 지속적으로 채워줄 수 있는 이 옥시토신이라는 그러한 그 호르몬이 있는데요. 이것은 잠시 잠깐 나오기도 하지만은 그 여운이 계속 남아있는 것이 바로 옥시토신입니다. 일반적으로 옥시토신은 아이가 태어날 때 자궁을 수축하게 해줘서 출생을 해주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 제가 이제 칠판을 통해서 한번 쓰겠습니다. 옥시토신. 예, 첫 번째 기능은 출생을 돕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능은 모유 수유를 할 수 있도록 엄마 젖이, 어머니 젖이 나오게, 아이가 젖꼭지를 입에 탁 물었을 때 젖이 나와서 아이가 젖을 먹고 성장할 수 있게, 생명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옥시토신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태어날 때 자궁수축을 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태어난 아이가 생명을 유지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옥시토신의 기능인데, 이것은 이제 물리적인 신체적인 기능인데요. 최근에 이 옥시토신이 정신적으로도 엄청난 기능을 한다는 것이 확인이 되는데요. 이 옥시토신은 마음이 통하고 뜻이 하나가 됐을 때, 또 육체적으로도 하나가 됐을 때 분비되는데, 이 옥시토신은 일체감을 느끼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일체감. 하나가 됐다는 느낌. 그래서 진정한 행복은 일체감이 지속됐을 때, 그 여운이 계속 남아있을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그 일체감을 조금 더 다른 말로 하면은 신뢰라는 개념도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항상 내가 100% 신뢰할 수 있다. 이분은 내가 100% 신뢰할 수 있다 하는 그러한 확신이 차면은 진정한 절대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 삶 속에서 잠시 잠깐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영원한 행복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영원한 행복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절대적인 행복을 찾으셨습니다. 여기 몇 가지 마지막으로 소개를 드릴 것이 있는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빈 공간, 그 빈 공간을 영원히 채울 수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일까? 한자로 표현한다면 저는 온전전자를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체감을 느끼게 하는, 신체적으로는 두뇌에서 옥시토신이 분비돼서 일체감을 느끼게 하고, 또 우리의 빈 공간을 채워주는 이 온전한 그 개념, 이 온전전자가 있는데요. 이 온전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 이 온전한 것은 이 온전함을 뜻하는 이 온전전자를 보면 이 빈 공간에 무엇으로 채워져야 하는가 하는 것이 나옵니다. 누가 들어왔을 때, 왕이 들어왔을 때 진정으로 온전함을 체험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왕을 보면, 이 왕자를 보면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것이 나오는데, 1차적으로 선을 하나만 그으면은 이제 만들다 하는 차원으로 장인공 혹은 만들공. 저는 이제 만든다는 개념이 더 좋기 때문에 장인공 대신에 만들공자를 만든다는 개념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장인공, 이 만든다는 창조의 개념. 근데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더하면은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이 분리가 됐는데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주는 십자가의 모습이 이 왕 안에 들어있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이 하늘과 땅을 연결해 주시는 그 왕이 되시는 분이 우리 삶 속에 들어오신다면 우리의 삶은 온전해지지 않는가? 우리의 삶은 절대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오늘의 신앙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진정한, 지속적인, 온전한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대상을 찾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